자, 반갑습니다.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머니플로우입니다. 어, 일단 오늘 장 마감 종가 기준 십일만 이천삼백 원에 마감을 하면서 지금 삼 거래일 연속해서 음봉 형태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에서 어, 아무리 시장 외부적인 요인이 작용을 한다 하더라도 전부 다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자, 이날 같은 경우에도 패닉 셀이 이어졌지만 결국엔 십일만 원 부근을 강하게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하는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상방을 돌파하더라도 바로 음봉이 발생하면서 다시 한번 저점 retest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역시나 다음에 양봉 형태, 그리고 다시 한번 바닥 다지는 형태. 그래서 지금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박스권 안에서 가두리 형식으로 갇혀있기 때문에 조금은 답답하실 수는 있지만, 오히려 이 지금의 흐름 자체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혹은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고 있는 신규 진입 예정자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제가 개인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오늘 발생한 이슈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지수가 하방으로 굉장히 압력이 강하게 발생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 결국엔 또 한 번 정치적인 리스크가 우리 시장 증시에 아주 악영향을 미친 하루였습니다, 오늘. 그래서 장중에 환율이 천사백팔십육 원까지 올라갔어요. 야, 이 수치는 뭐냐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보다도 훨씬 올라간 거예요. 천사백팔십오 원. 그러니까 즉 이 가격을 뚫고 올라갔던 거는 십오 년 구 개월 만입니다. 자, 뉴스에도 오늘 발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정치적인 리스크가 우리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의 탄핵 소추안이 또 국회에서 가결이 되었죠. 자, 이만큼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확장으로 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에 정치적인 리스크가 발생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굉장한 낙폭을 보였는데, 이게 회복이 되려면 정치적인 이슈가 빨리 안정화를 가져야 이 외국인들이나 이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투자 심리가 회복이 될 수가 있는 건데, 좀 될 것 같으면은 또 뭐 탄핵안 가결됐다 막 이런 식으로 정치 리스크가 계속해서 부각이 되니까 이 시장에서는 계속 하방 압력으로 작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 보시면 하락 종목이 천이백팔십칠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승 종목이 거의 없죠. 자, 그만큼 시장에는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하게 자-, 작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제 입장에서는 견조한 흐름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일에 배당락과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조금 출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번 가치에 대해서 여-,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사실 수익을 내시는 다른 종목을 알려드리거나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종목에서 그나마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 수익이 낼, 낼 확률이 조-, 높은 종목들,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방법과, 지금 유한양행의 주주 여러분들 만약에 과비중으로 몰려 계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손절 자체를 하지 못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제가 손절을 하라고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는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남아있는 그 재료의 일정과 그 가치가 여전히 유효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 조금 물려 계시더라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원동력이 있는 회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말도 안 되는 뭐 종목들 지금 그냥 갖고 계세요 이렇게 희망 고문해드리는 게 절대 아니잖아요, 제가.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매일매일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는 영상으로도 제작을 해서 알려드리고 정보방과 문자 발송도 어려운 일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정말로 손실폭이 너무나 커서 수익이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적으로 코멘트를 드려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매매 직접 하고 있는 종목들 영상으로 다뤄드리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제가 특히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영상으로 이제 워딩으로 말씀만 드리고 뭐 인사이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조선 해가지고 네이버에 뉴스 검색만 해보시라도 지금 슈퍼사이클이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중공업이라든지 성광벤드라든지 제가 영상 초반에 항상 유한양행 영상에서도 말씀을 자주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이후에 올라갈 때도 저는 정보방에서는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어요. 조선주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 훨씬 더 높은 value up을 받을 수 있으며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한 흐름을 보일 것이다 라고 매 영상, 매 정보방에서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매수를 하신 분들은 지금과 같은 수익을 갖고 계세요. 최소 삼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대부분 지금 이제 육십 퍼센트를 이제 막 넘어가고 있고요. 제가 초반부터 아주 강하게 비중을 넣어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만 전부 알려드렸고, 거기에 의해서 수익을 나신 분들만 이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고 정보방의 정보를 계속해서 본인이 투자하시는데 참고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게 매번 올라간다고 제가 말만 하고 올라가지 않으니까 답답하다고 가끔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이거 진짜 신경 쓰지는 않긴 하지만 제가 안타까워서 그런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도대체 주식 투자를 왜 하시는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유한양행 제가 손절하세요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가치나 지금 렉라자의 일정, 그리고 제이의 렉라자를 만들기 위해서 회사에서 하고 있는 어, 사업의 영위, 그리고 알앤디 투자, 그리고 금액, 그리고 매출, 영업이익 무엇 하나 지금 호재가 아닌 것이 없어요. 근데 저, 결국 중요한 건 뭡니까? 주가가 위로 가야지 우리가 수익을 보는 구조 아니에요? 내가 만약에 십만 원에 지금 사놓고 있고 평단가가 십만 원 부근에 있다고 하면 지금도 수익권이긴 하겠죠. 하지만 그 수익을 크게 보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보통은 주식을 투자를 하잖아요. 아니면 복리를 누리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죠. 근데 이렇게 유한양행에만 가만히 물려 계시고 이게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거를 뭐 대대로 물려주겠다라는 생각으로 쥐고 계시는 분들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그분들에게는 무엇 하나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다고, 투자를 잘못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각자 투자라는 건 본인만이 갖고 있는 스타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그거에 굉장히 존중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내면 장땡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주식시장에서는 내가 아무리 난다긴다한 트레이더고 내가 난다긴다한 투자자라고 할지언정 수익을 내지 못하면 결국 말짱 도루묵이고요. 수익을 내면은 그게 곧 정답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유한양행에 대해서 메인으로 커버업을 해드리는 게, 어쨌든 제 채널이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유한양행이라는 영상을 제가 이때부터 제가 매매를 직접 하면서 업로드를 했는데, 그때 이후로 강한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이런 조정 구간까지도 제가 그래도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이트나 제 관점에 대해서 커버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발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제가 유한양행이 특별한 이슈가 발생하면 무조건 영상으로 다뤄드리고 정보방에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이슈나 어떤 재료적인 뉴스 이런 부분이 나타났을 때는 전부 알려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 이슈가 특별히 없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부 시황적인 요인이잖아요. 그 시황이 뭡니까? 정치적인 리스크죠. 정치 리스크로 발생한 이 하락에 대해서 솔직히 할 말이 뭐가 있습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 올라갈 거예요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그런데 대신에 제가, 제가 알려드린 건 뭐예요? 전부 유한양행이 갖고 있는 그 가치, 제이의 렉라자, 그리고 렉라자가 남아있는 일정, 그리고 렉라자가 갖고 있는 데이터 값, 그래서 기존 치료제를 침투를 해서 에프디에이 승인이라는 아주 대단한 일을 해내고 나서 그 이후에 같은 전략으로 해서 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위해서 지금 와이에이치 삼오삼이사 같은 알레르기 치료제부터 해서 퇴행성 디스크 질환염 치료제부터 여러 가지를 지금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는 회사잖아요. 자, 이거는 그럼 뭡니까? 렉라자 같은 또 잭팟이 한 번 더 터지게 되면 주가는 이제 이십만 원이 아니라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우리나라 글로벌 제약사로 발돋움할 수 있다는 그런 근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뤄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유한양행을 주-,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만큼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나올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손절 절대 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도 지금 구간에서는 섣불리 혼자서 혼자 판단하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외부적인 요인, 우리 국내 증시의 특별한 어떤 이슈잖아요. 정치 리스크. 자, 이 부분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고 안정이 되어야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저가 valuation이 부각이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엔 우리 지수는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가는 겁니다. 자, 주가라는 거는 결국 빠질 수밖에, 빠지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지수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지금 현재 구간이 다시 한번 영 점 팔삼 피이알로 내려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영 점 팔삼은 우리나라가 반드시 반등을 하는 과학과도 같은 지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코로나 때도 영 점 칠구 부근에서 V자 반등으로 이어졌습니다. 피이알 영 점 칠구에서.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반등이 지금 다시 나왔다가 영 점 팔삼으로 다시 도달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한양행 아무리 빠지더라도 지금 뭐 금양이라든지 이차전지 관련주처럼 말도 안 되게 빠질 수는 절대 없습니다. 이제 곧 트럼프가 취임이 되고 나면요, 이 바이오 보안법과 관련해서 이 제약주가 어쨌든 지수 방어형 성격으로 인해서 기준금리 인하가 조금 delay되고 폭이 좀 줄어들긴 할지언정 결국엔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드리는 두 가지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이 실시간 이슈 체크입니다. 그 실시간 이슈 체크가 곧 유한양행이겠죠. 제가 메인으로 커버업 해드리는 유한양행, 뭐 알테오젠 혹은 뭐 산일전기 뭐 등등, 지금 시프트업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지금 여러 종목들을 영상에서 업로드를 해드리면서 언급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저에게 인증을 해드리고 있기는 한데, 이 실시간 이슈 체크가 곧 뭐냐면 우리 대부분 다 본업이 있으시잖아요. 직장을 다니시거나 이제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주식시장이 열려있는 동안에 모든 발생하는 이슈를 이제 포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전업 트레이더로서 해드릴 수 있는 이제 구독 혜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구독자분들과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에 해당할 텐데, 결국 종목이 상승하는 원동력은요, 우리 수급과 이슈 그리고 펀더멘탈이 이 세 가지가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이 펀더멘탈과 수급 이슈 이 두 가지인데, 이 펀더멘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행적으로 후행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간적인 오차가 생기더라도 내가 가치에 대한 인지만 하게 되면은 가격이 어디에 형성이 되어 있든 너무 높거나 너무 낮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적정 valuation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생기는데, 이 수급과 이슈 같은 경우에는 이 실시간으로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들 혹은 메이저 수급의 동태를 파악을 해야 되는 건데, 이슈 또한 뉴스 발행과 함께 시작되는 시세들은요, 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메인 커버업 해드리는 종목들은 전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정보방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실시간 이슈 체크를 제가 도와드린다고 인지를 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가 제가 직접 매매하고 있는 제 관심 종목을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형태로 제가 관심 종목 자주 언급드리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최소한 지금 보고 계신 손실 혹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끔씩 공유를 해드리시는, 해드리는 거고, 그 문자 내용 또한 이런 식으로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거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캡처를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들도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제가 직접 매매하지 않은 종목은 공유해드리지 않아요. 그리고 할 예정이 아닌 종목도 공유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손실 보신 분을 수익으로 전환을 하고 싶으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제공을 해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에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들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대표적으로는 루닛이 있죠. 루닛 지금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이 파동 안에서 매수 매도를 해서 가져온 금액이 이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영상마다 전부 다 인증을 해드렸고, 그 내용들 인사이트와 지금 시황적인 부분에서 얼마만큼 마켓 타이밍이 부각이 되고 있는가, 우리 루닛이라는 종목이, 그리고 실질적으로 계약이 어느 회사와 이루어지면서 그게 주가 상승의 트리거로 작용이 어떤 식으로 작용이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도 전부 말씀을 해드렸고요. 어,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는 제 어떻게 보면 히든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오픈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현재까지도 지금 제가 오만 오천 원 부근에서 가장 강하게 매수할 근거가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굉장히 견조한 흐름으로 지금 현재 약 삼천만 원 정도 제가 수익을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현재가가 육만 이천칠백 원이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뭐 모든 종목을 추천해드려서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최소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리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시기 어려운 부분들, 그리고 손절, 뭐 매수 이런 부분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최소한의 종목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이해를 하시고 어, 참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뭐 에스엠에스 보내라 뭐 이런 얘기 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네이버 폼이라고 해서 제 영상 고정 댓글 이 네이버 링크 클릭을 하게 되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자, 보시면 머니플로우 구독자 혜택 라운지라고 적혀 있죠. 자, 여기에서 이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게 일 번과 이 번이에요. 근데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이 속도는 훨씬 빠릅니다. 제가 바로바로 이슈가 발생했을 때 업로드를 해드리기 때문에. 근데 문자 발송도 해드려요. 하지만 시간이 정보방 대비는 조금 어, 늦을 수 있다는 점 인지하시면 되시고, 계좌 복구 프로젝트에서 이것도 제가 정보방도 마찬가지로 종목 공유 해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그래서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리니까 이 일 번 태그에서 복수 선택 가능하시니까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 네이버 폼에서 정보방 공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링크를 보내드려요. 문자로. 지금 어차피 비공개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오타 없이 어, 남겨주셔야 누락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인지하시면 되시고, 추가 요청사항 편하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으면은 굳이 안 적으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제출 누르시면은 바로 제가 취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유한양행은 지금 시황적인 요인 외에 주가의 하방으로 작용하는 그 어떤 악재나 이슈가 없습니다. 전부 다 호재만 남아있고요. 지금 뉴스로도 계속해서 발행이 되는 건 유한양행의 가치에 대한 부각되는 이슈들이 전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전부 수급과 시황에 의한 지금 변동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변동성 또한도 박스권에 갇혀있기 때문에 괜찮은 견조한 조정이다라고, 건강한 조정이라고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십이월 마지막 거래 하루 앞두고 나서 금요일 조금 좋지 않은 어, 시황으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정치적인 리스크가 빨리 해결이 되는 게 최우선일 거고요. 그래야 외국인들의 자금이 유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좀 더 필요한 시간이기 때, 어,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않으시고 주말에는 우리 조금 더 주식 생각은 잠시 잊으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